수박을 매달으려고 이걸 직접 텃밭에서 만들어 볼게요. 즉석으로. 요 끈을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해서 네 개, 네 개를 준비하시면 돼요. 한 네 개를 준비하셔갖고 이렇게 중간에, 중간을 이렇게 하세요. 끝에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, 요, 여기서 잡고 두 개만 잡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래서 요 두 개를 잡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여기를 점매주세요. 이렇게 묶어주세요. 이렇게 묶어주세요. 쫙 당기시면 여기면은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이쁘게 꽃 모양으로 이렇게 되시잖아요. 그럼 이게 여기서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. 수박을 매달으려고 직접. 여기서 보면은 양쪽에 여덟 개잖아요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여덟 개인데 여기서 두 개를 잡으세요. 이렇게 두 개를 잡아서 요 정도를 묶어주세요. 또 이렇게 돌려서 쭉, 쭉 당겨주세요. 이렇게 하면 요게 하나 남죠. 아까 묶었던 거. 요게 하나 남죠. 묶었던 거. 그러면 요게 하나를 더 이렇게 묶어주세요. 여, 옆, 옆에서 잡는 거예요. 옆에 두 개 있는 거에 하나를 잡는 거예요. 그럼 같이 이렇게 묶어주세요. 또 여기 옆에 거에다가 살짝 맞춰서 눈대중으로 그냥 너무 뭐 막 정확하게 안 해도 되니까 대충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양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당겨주세요. 그럼 두 개는 묶었잖아요. 그러면 하나가 남죠. 좀 전에 묶었던 거. 얘 하나를 또 옆에 있는 거에다가 옆에다가 또 이렇게 하나 잡아서 이렇게 또 묶어주세요. 아까도 옆에 묶었던 데다 자리에다가 약간 비슷하다, 어느 정도 비슷하게 이렇게 또 이렇게 묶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세 개가 묶였잖아요. 지금 이렇게 세 개가 꽃 모양으로 이렇게, 이렇게 세 개. 그러면 이제 두 개 남았죠. 두 개, 두 개로 마저 묶어주세요.
이것도 이렇게 좀 당겨서 옆에 비스듬하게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면 꽃 모양이 이렇게 꽃 모양이 다 묶었죠. 한 번씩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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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네 개 꽃 모양으로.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양쪽으로 이쪽, 이쪽 거 하나하고 이쪽 거 하나하고 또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또 묶어주세요. 묶었으면 양쪽에 하나 남잖아요. 여기 하나가 이거 묶었으니까 양쪽에 하나 남는 거를 또 옆, 옆집에서 하나 의도. 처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 묶는 게 세 번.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여기도 지금 이쪽 이쪽은 좀 크게 아까 남겼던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요거 두 개는 살리고 요 두 개는 요만하게 좀 짧게 해서 이 묶는 거를 좀 짧게 해서 짧게 해서 잘라줄 거예요. 저희 거는 뭐 무겁지가 않으니까 수박이 이만큼 해서 그래서 달아매기 쉽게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요만하게 두 개는, 두 개는 살리고 두 개는 살리고 두 개는 좀 짧게 이렇게 싹 또. 그래서 가서 매달 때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씌워, 씌워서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매달 거예요. 이렇게 묶어주겠죠. 그럼 될 거예요. 지금 여기 환타병이 있는데 요거 한번 넣어 볼게요. 이렇게 씌워서 이게 수박이다 생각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매달 거예요. 한번 가, 한번 텃밭 가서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.